사기잖아. 정정당당하게 싸울 필요가 없었어. 오.
이건 너무 쉬워한디 메타나이트 고르기.
<laughs> 아, 어떤 바보가 메타나이트를 골랐어. 쉽다고 해서. 어? 임토미토미님 1000만원 감사합니다. <laughs> I love you. 아이시테루 와이니 주댐무 사랑합니다. 누가 메타나이트를 골랐어? 하지도 못하면서. 잠깐만, 회피 먼저 알아. 회피 이렇게, 회피 이렇게. 자, 오른쪽 R 스틱을 눌렀다가 R을 눌렀다가 떼. R을 눌렀다 떼. 오케이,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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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오케이. 아, 괜찮아. 화염까지 갈 필요 없어. 이거면 끝나, 이거면 끝나. 화염까지 갈 필요도 없어. 화염 안 가고 끝내, 안 가고 끝내. 굳이 뭘 화염까지 꺼내요, 이거 가지고. 이 패턴도 다 알았고 점프하면 되고. 이미 사기적인 애도 있어요, 진짜로. 점프. 아, 와우, 버틸 수가 없지? 어? 버틸 수가 없을 거야. 날라와봐. 네가 뭘 할 수 있다고? 뭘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없지? 그럼 맞아야지. 그러면 그냥 죽어, 죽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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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어요. 아! 이럴 수가. 야, 나 아까보다 훨씬 나아, 훨씬 나아. 패턴도 좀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패턴도 좀 알겠어. <laughs> 패턴도 다 외웠어. 이제 점프하면 돼. 점프 두 번 하면 돼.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점프하면 돼. 됐어. 모르겠으면 그냥 점프하면 돼. 자, 이거 점프했으면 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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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너무 잘해요, 그쵸? 왜 이렇게 잘하지? 이미 해본 게임도 아니고, 어? 처음 한 게임을 이렇게 잘 버린다고? 우와후! 으악! 이야하! 감자 먹을래? 너 감자 먹을래? 봄감자가 맛있단다. 예, 봄감자가 맛있단다. 아니, 감자를 사왔는데 왜 먹질 않니? 감자를 사왔는데 먹지를 못하니? 어? 까불지 마라. 대들지 마라 이제. 감자 도망가요. 온다 온다. 그거 온다, 그거 온다. 점프. 와후. 오, 이런 게 있었네. 이런 게 있었네. 이런 게 있었네. 이런 게 있었어. 이런 게 있었어.
이런 게 있었어. 아, 이런 게 있었어. 이런 게 있어. 이런 게 있었어. 이런 게 있었어. 이런 게 있었어. 와우, 완벽히 피했죠? 한 대도 안 맞았죠? 이건 피한 거야. 이거는 그냥 이 정도면 피한 거야. 하트 그려줘요? 오케이. 그려줄게요. 여기다 하나 두고, 여기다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좀 길게 두고. 아이, 폭탄으로 어떻게 하트를 그려요. 아, 정말. 이야, 에피린이 그려주지 않을까? 이야, 이야, 나이스. 해치웠나? 핀 동등하다. 어? 핀 동등해. 지금 했어 아주. 야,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에요. 이건 아니거든요? 피해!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걸 어떻게 피해? 이걸 어떻게 피해? 이걸 어떻게 피해요? 이걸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 이거를. 미쳤어? 제정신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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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아, 야, 야. 죽을라고, 진짜. 아, 구석, 구석. 구석탱이. 1, 2 있네? 뭐 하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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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려고? 아하. 죽을래? 너지, 너지. 너 분신, 너. 아, 째구나, 째구나, 째구나. 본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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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laughs> 진짜 이건 아니지. 와. 진짜 아니다, 이거는. 와, 지 혼자 욕하냐? 와, 뭐한 놈이냐? 아니, 비겁한 건 또 정도가 있지. 아, 구석으로 가, 구석으로 가. 헤헤.
빨리 피 채워야지.
헤헤, 죽어야지. 죽어버려야겠다. 김토미토미님 1000만원 감사합니다. <laughs> I love you, 아이시테루 와이니치템 사랑합니다. 아이, 안돼, 안돼, 아이, 안돼. 아이, 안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응애. 응애. 저는 응애니까 해도 되지 않아요? 어, 해도 되지 않아요? 나 해도 될 것 같은데. 응? 아, 안되겠다. 드래곤 꺼.
플레이하기 쉬운 봄바람 모드로 변구. 푸흐. 변경하시겠어요?
플레이하기 <laughs> 응애 모드로 변경하시겠어요?
크크크.
어? 아무리 봐도 어? 와일드 모드 안 되실 것 같은데. 김토미토미님 1000만원 감사합니다. I love you 아이시테루 와이니 주댐무 사랑합니다. <laughs> 아무리 봐도 안 될 것 같은데. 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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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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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진짜 너무해. 피 회복은 진짜 아니었다 근데. 불만 있으면 돼. 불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아. 헤이. 데미지 들어가는 게 달라. 들어가는 게 달라. 들어가는 게 달라. 데미지가 달라. 와우. 와우. 피할 수 있죠? 아우. 피할 수 있죠? 피할 수 있죠? 아. <laughs> 아, 응애 모드보다 낫잖아요. 응애 모드 하기 싫어요. 진짜 그건 자존심 상하는 거야. 진짜로. 아, 안 맞아, 안 맞아. 와일드 모드지. 누가 응애 모드를 해요, 성인이. 응애 아니에요, 저. 들어와. 아이쿠, 그거 아프시겠어, 그거. 그거 불 좀 붙으신 것 같은데. 끄고 오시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런 거 안 되지. 왜? 야, 너 그거 한동안 탈 거잖아. 점프하면 돼, 점프하면 돼. 공중에서 태우면 그만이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에피린 들어와라. 허. 에피리스, 에피리스. 알랄랄랄라, 알랄랄라, 알랄랄랄라, 알랄랄랄라. 안돼, 안돼, 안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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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 오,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와우. 야, 근데 아깝다. 진짜 잘했다. 구석이 맞았네. 구석이 맞았어. 구석이 맞았어. 진짜 크네. 아, 못하시고요. 왜 위에서 찍게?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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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이걸 치는 게 맞았어. 점프. 반응 속도 지렸죠? 반응 지렸죠? 뜨거울게야. 뭐하게, 뭐하게. 우와, 새로운 기술. 신기술. 우후. 또 뭐하게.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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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온다 온다 온다. 넌 다음번에 죽는 거야. 어? 아, 진짜 아닌데. 진짜 이건 아니에요. 진짜 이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해치웠나? 에피린. 아, 에피린. 에피린을 가져와. 아, <laughs> 이게 진짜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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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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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아, 내놔요, 내놔요. 제발요. 제발요. 어라? 잠시만요. 자, 다시 얘를 못 본 걸로 해줘, 못 본 걸로 해줘, 못 본 걸로 해줘. 자, 에피린 주세요. 에피린 주세요. 에피린 내 거야. 내놔. 내 친구야. 내 친구라고, 내 친구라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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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 친구야, 내 친구야, 내 친구야. 내 친구라고, 내놓으라고. 오, 나이스. 와, 에피린. <laughs> 일자로 쭉 밀었어요, 그냥 한 곳으로. Hi. 이게 아니었어. <laughs> 아, 녹아내려. 어우, 징그러 진짜. 와. 해치웠나? 뭐 하려고 또. 야, 그만 가라. 어? 엄청난 힘이야. 어디서 대체 저런 힘이 남아있지? 커비 무슨 일이야? 와, 저게 커비네 별 팝스타라고? 아, 저기 커비네 별이야? 설마 팝스타를 끌어들여 이 세계와 충돌하려는 생각이야? 이야, 스케일 크다야. 어머나야. 어서 막아야 해. 하지만 대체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하냐? 저거 먹습니까? 아! 오! 이야! 트럭 가지고 되겠어? 응, 가자! 이 세계로 가는 거야? 이걸 타고 이제 이 세계로 가는 거야? 와우! 이 세계 트럭. 우! 야! 대박, 귀여워. 마지막까지 귀여워. 와우, 신나, 신나, 신나. 엄청 신나. 터보대시. 우후!
어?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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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애들이 다 이제 조종당한 애들이야. 검은색이야. 나와. 와우. 유후. 야, 야, 다 없어, 다 없어. 다 없어, 다 없어. 이 세계 보내줄까? 나 운전 한 번도 실패한 적 없거든? 어. 오케이, 오케이. 요, 멧돼지들. 여기서 점프. 우, 토끼들. 야, 이래서 이런 거였어. 점프해주고 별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야. 왜? 별의 컵이니까요. 별의 컵이니까요. 야, 길 생긴다, 길 생긴다, 길 생긴다. 요! 그치, 마지막 먹음기로 보내줘야지. 달려! 달려! 못 갈 것 같아, 내가? 이건 어떠냐? 아, 그 짜증나는 운석 두 개.
막 달려도 순탄한 인생.
막 달려도 순탄하죠. 한문철 TV에 나와도 100대 0이죠. 와후! 아림다님 1000만원 감사합니다. 지금이야! 트럭에 치열래? 이 세계 가볼래? 어우, 와우. 우와, 비. 이 세계, 이 세계, 이 세계, 이 세계 트럭. 아. 와, 에피린 힘을 줘. 가는 거야, 그냥. 아, 이 세계, 이 세계, 이 세계, 이 세계. 이 세계로 보내버려. 아, 힘을 줘, 힘을 줘, 힘을 줘. 됐다. 아, 세계관 최강자 대 싸움인가? 와후. 이세계 트럭, 역시 이세계 트럭 최고죠. 보내버렸죠. 커비 여기가 팝스타야? 반다나 웨이들디 주황 커비. <laughs> 와, 여기가 팝스타야? 이상해. 일어난 전부 빨리 돌아가겠어. 힘을 내. 에필 한 번만 더, 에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내가 온 힘을 다해서. 에필 설마. 설마. 세계의 연결을 다 듣게. 아.
커비 지금까지 안 돼. 아, 고마웠어. 우는 거 봐. 아, 에피린. 어머나, 아. 희생한 거야? 아, 안 돼. 어? 이 미친? 어? 뭐야? 아, 만났다, 만났다. <laughs> 만났네. 다시 왔어. 어? 아, 죄송합니다. 아, 만났네. 잘 됐네, 잘 됐다. 디디 대왕이 반겨줘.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눈물 돌려줘. 어머나. 아, 얘도 조중 나오고 있었구나. 그러게 디디 어떻게 왔네? 아, 커비집이지, 그지? <laughs> 처음에 밥 먹는 거 방해했는데 이젠 같이 먹네? 착해졌어, 다들. 돌아왔어. 이 보컬 너무 좋지 않아요, 이거? <laughs> 고릴라. 아, 귀엽다. 다행이다, 진짜. 원래 같으면 이럴 때 안 돌아오고 끝내거든요. 근데 바로 돌아와주네. 커비답다, 커비다워. 아, 저 사진 찍은 거? <laughs> 에피랑 찍었는데, 아까. 어제. 콜르세요. 메타나이트 안 나왔어요? 가면 벗겨져서 도망갔나? 아, <laughs> 여자친구랑 춤추는 거. 아, 쟤 엄청 힘들었어, 오늘, 처음에. 오. 역시 메타나이트 나와야죠. 안 나오면 섭섭하지, 또. 에? 인형 여친 있어요. <laughs> 여친은 인터넷에 있어요. 얘가 어제 보스였어. 무서웠어, 되게. 얘도 한 3트 걸렸나? 아, 눈사람 같이 만들면 느낌? 아. <laughs> 저거 미안하다. 나 다 부셨는데. 아유.
어머, 보기 좋아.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아, 활령소. <laughs> 아, 3D 커비는 이게 처음 아니에요? 너무 귀엽게 만들었어. 이렇게까지 귀여운 게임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진짜 귀엽게 만들었어. 그리고 마지막은 되게 좀 화려하게. 이게 애들 게임이 맞나? 마지막에 솔직히? 아, 재밌었습니다. 좋았다, 좋았다. 와, 너무 재밌겠다. 2분. 2분 어떻게 된 거야? 흡수됐었는데? To be continued. 아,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와우, 여러분. 아, 수고하셨습니다. 별의 커비. 사자만 같이 없네. 그러네, 그러네. 나중에 또 나오나봐요. 2회차 때. 2회차는 아니면 다른 시리즈에서 또 나오나봐요. 이렇게 3D로 또 나오면은 할 것 같아요. 너무 재밌겠어, 진짜로. 기대를 되게 많이 했어요. 마리오 같은 느낌보다는 살짝 좀 달려서 퍼즐이 좀 더 강화된? 카피도 되게 귀엽고, 그리고 이제 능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게 원래 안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생긴 것 같은데 너무 잘 만들었어. 돌아왔다. 아이, 에피린. 아, 뽑기. 뽑기 이게 볼륨 4. 아, 뭐야. <laughs> 길모퉁이 라이브. 이름도 귀여워. 딱 길모퉁이 가서 다시 만나서 반갑죠? 콜로세움 뭐 추가됐나? 강자들을 제치고 챔피언으로 더 얼티밋 컵에 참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 이성컵. 더 얼티밋 컵은 접수에 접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피 능력의 공격력이 상승, 웨이들디 무기점에서 카피 능력을 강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이? 또 뭐 있어? 아! 이분 여기 올라와 있는 거구나. 올라와.
<laughs> 아, 캐롤라인이 또 마을에 찾아왔어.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 맞다, 커비 그거 알아? 평화를 되찾아 동물들과 다 같이 모였을 때에도 레온갈피의 모습 보이지 않았잖아. 그 이후 캐롤라인도 계속 레온갈피를 찾고 있나봐. 어, 부부인가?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캐롤라인을 만나러 한번 가보자.